이십이 에스에스 시즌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 아마 우리 큰동생들도 이번 시즌은 우리가 옷을 어디에서 구매를 해야 하지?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처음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컨텐츠는 아마 다른 컨텐츠에 비해 지루할 거예요. 잠깐만! 나가지 마세요. 하지만 어떤 컨텐츠보다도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제가 우리 큰동생들한테 어떤 브랜드를 이번 시즌에 추천해 드릴지 이번 일 년을 압축해서 볼 수 있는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브랜드들은 특히나 crop된 기장감으로 많이 나오고 우리 큰동생들이 쉽게 try 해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기 때문에 아마 유익하실 거예요. 자, 그럼 첫 번째 브랜드는 바로 벨리에. 사실 너무나도 많이 유명한 브랜드인데 제가 이십일 에프더블유에서 가장 만족하면서 입었던 아이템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 구스다운 자켓인데, 실제로 구매해서 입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핏이면 핏, 원단이면 원단, 거기다가 우리에게 이상적인 기장감까지 모든 걸 다 갖춘 벨리에요. 특히 미니멀스러우면서도 이 우아한 실루엣, 특히 이 반집업 니트와 울자켓은 정말 시즌이 시작되면 바로 get해야 될 아이템이었을 정도로 그런 아이템이었는데 미쳐버렸네요. 이번 시즌도 기대가 됩니다. 두 번째로는 논플로어. 이 브랜드는 작년에 신규 런칭한 브랜드예요. 유니섹스 스타일을 기반으로 스타일을 재해석하는 브랜드인데 분명 커질 브랜드라고 확신합니다. 제가 지난 시즌 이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을 할 때 엠디님께 요청을 드렸어요. 우리를 위한 crop된 기장감으로 제발 좀 선보여 달라고. 그랬더니 정말 감사하게도 그 말을 실현시켜 주셨어요. 우리 큰 동생들 중에서 이 블레이저랑 블루종 등 다양한 crop된 아우터를 준비하시는 분들 많죠. 이번 시즌에 제가 이미 아이템 리스트를 받아서 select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큰 거 하나 터질 것 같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그 다음은 아르반. 특히나 제가 이번 시즌을 캐주얼보다는 약간 미니멀 무드를 주된 무드로 이끌어 볼까 하는데 지난 시즌 역시 합리적인 가격에 핏이 정말 예술이었던 브랜드예요. 특히 제가 입었던 이 블루종은 우리에게 이상적인 crop된 기장감에 팔기장은 또 루즈하게 흘러내리는 이 이상적인 핏이 정말 죽여줍니다. 아쉬운 건 헤비한 아우터류 종류 중에 코트나 블레이저도 기장이 조금 더 짧은 것도 출시해 주신다면 최고일 것 같네요. 그 다음은 미나브. 미나브 역시 바디는 여유롭게 나오면서 crop된 기장감에 정말 디자인을 우리가 입고 싶게 잘 뽑아내는 브랜드예요. 특히 이 울자켓의 카라가 조금 와이드하게 뻗어나가면서 심심하지도 튀지도 않은 절제된 디자인. 모든 아우터류들이 거의 crop된 기장감이 많기 때문에 우리 큰동생들이 이번 에스에스 시즌이 시작된다면 꼭 눈여겨봐도 좋을 브랜드이고, 기본 니트류들도 가격에 비해 퀄리티가 좋은 것 같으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지플리시. 지플리시는 블레이저 맛집으로 이미 소문난 브랜드인데 제가 조사한 바로는 이번에 전개될 논플로어 다음으로 지플리시 블레이저의 총장이 좀 짧더라고요. 특히 남친에게 필수적인 블레이저는 아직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입문용 블레이저로 하나쯤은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네, 이십이 에스에스 때 그대로 carryover돼서 블레이저가 출시된다면 제가 직접 구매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애프터프레이. 아, 이 브랜드는 제가 지금 현재 입고 있는 이 니트의 브랜드이기도 한데 발마칸 코트와 니트 맛집으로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케이 이십일 에프더블유 때 보여준 퍼포먼스는 말 그대로 진짜 대박.
그래서 그런지 이번 이십이 에스에스도 정말 어떤 제품들이 출시되어 저의 마음을 설레게 할까 기대가 정말 되네요. 가격이 비싼 만큼 가격값 파는 브랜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어너더 오피스. 이 브랜드도 이미 다 알고 계실 브랜드라고 생각이 되는데 발마칸 코트로 워낙 유명한 브랜드이죠. 특히 어너더 오피스의 발마칸 코트가 가장 좋은 건 우리가 입을 수 있는 총장 길이로 출시된다는 점, 그리고 이 유명한 와이드 슬랙스도 제가 군침을 흘리고 있는데 기회가 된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기대해봐도 될 브랜드를 몇몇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번 시즌에 이 브랜드를 토대로 우리 큰 동생들한테도 소개시켜드릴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